안녕하세요. 주식 읽어주는 여자 주시카입니다. 자, 저의 채널에서 가장 여러분들에게 관심이 있는 종목이기도 하죠. 두산중공업. 두산중공업 여러분들 11월 11일까지만 딱 눈 감고 기다려보세요 라고 말씀을 드릴게요. 자, 이어서 빠르게 오늘의 추천주까지 살펴보도록 하겠으니 구독, 좋아요 좀 부탁드리겠습니다. 자, 두산중공업 차트 먼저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두산중공업 금일 조금 시장이 밀림에 따라서 잠시 잠깐 마이너스 2.75%를 찍고 올라와서 상승해 주면서 마감해 주었습니다. 아직도 매수하려고 하는 사람들은 많다라고 말씀을 드리면서 제가 계속 언급드리죠. 투자자를 계속 유의해달라. 지금 누가 계속 매수하냐. 개인들은 계속해서 매도하고 있는데 외국인, 기관계, 금융투자, 보험, 투자신탁, 기타금융, 은행, 연기금, 사모펀드 등등 여러 가지 분들이, 여러분들이, 여러 기관들이 계속해서 매집하고 있는 종목입니다. 왜? 우리가 알지 못하는 어떠한 이슈가 있지 않을까요? 라고 생각을 하면서 살짝은 눈치를 채신 분 계시겠죠. 11월 11일까지만 홀딩해달라 라고 계속 언급드리면서 두산중공업이 지금 사업을 하고 있는 분야가 여러분들 많이 알고 계시던 친환경 분야죠. 그러면서 또 추가적으로 최근에 두산중공업, 자, 여기 한번 살펴봐 주세요. 국내로 첫 수소 액화 플랜트 건설을 계약했다. 자, 이게 왜 중요할까요, 여러분? 제가 오늘 영상에서 현대차 영상을 업로드 했거든요. 여러분, 현대차를 계속 언급드리면서 현대차는 사실 전기차, 기존 차보다는 수소차를 집중해서 봐주어야 된다라고 말씀을 드렸어요. 수소 충전소가 조금은 부족하긴 하지만 어쨌든 수소가 왜 앞으로 우리 시장에 있어서 주도가 될 종목인지 요렇게 여러 가지 이야기와 함께 언급을 드렸기 때문에 그 영상 한번 보고 와 주셔도 좋을 것 같습니다. 지금 제가 말씀드리는 내용을 이해하기에 있어서 가장 중요한 키포인트가 될 테니까요. 두산중공업이 국내 첫 수소 액화 플랜트를 건설했다라는 게 무슨 의미를 갖고 있냐? 점점 점점 우리나라에서 수소로 달려가는 어쨌든 그러한 구성하는 여러 가지 그러한 것들이 생기는데, 수소를 액화시키는 이러한 공장을 건설한다는 건 어쨌든 순수한 수소를 만들어서 팔겠다라는 이야기겠죠. 현재 시점으로 수소가 1kg당 8,800원 정도입니다. 수소를 아직 많이 사용을 하고 있지 않기 때문에 조금 가격이 비싼 면도 없지 않아 있는데, 여러분들이 사용하시는 디젤이랑 가격은 비슷하고요. 그리고 수소가 많은 분들이 조금 너무 위험한 물질이다라고 생각하셔서 접근하시기도 어렵고 생각하시기도 어렵고 이게 과연 연료로서의 매력이 있을까 싶기도 하지만 그 수소로 지금 자동차가 굴러다닙니다, 여러분. 그렇기 때문에 수소는 대단히 매력적인 물질이다. 그리고 현대차가 30년까지 수소를 1kg당 4달러로 낮출 계획이라고도 합니다. 그렇게 되면 많은 분들이 일상에서 수소를 사용하는 분들이 많아지겠죠. 그리고 수소차의 경우에는 그 능력이 공기청정의 능력도 갖고 있으니 참 대단히 빠르게 상용화가 되었으면 좋겠기도 합니다. 그렇지만 요 플랜트가 22년까지 건설을 계획한다고 해요. 그렇기 때문에 22년까지 준공을 하고 23년부터 상업운전을 통해 전국의 수소충전소 등에 공급될 예정이다 보니 여러분들이 생각보다는 빠르게 눈 깜짝할 사이에 내 주변에서 수소충전소를 많이 바라볼 수도 있겠다. 두산중공업이 수소 액화 플랜트를 건설을 하고 나서 추후에 계속적으로 전 세계가 바뀌어 나가는 과정에 있어서 수소 액화 플랜트는 점점 점점 늘어나야겠죠. 그렇기 때문에 첫 플랜트 건설 계약이라는 건 대단히 중요하다. 현대차도 세계 최초라는 게 대단히 중요하다라고 언급드렸지요. 그렇기 때문에 국내 시장에서 현대차가 자리 잡게 된다면, 세계 시장에서 자리 잡게 된다면 당연히 그러한 관련된 업종에 있어서의 계획들은 이렇게 수급이 전 세계 글로벌적으로 국내 시장에 수요가 있을 수도 있겠다라고 상상을 맡기시면 되겠습니다.
자, 여러분 여기서 여러분께 안내 말씀 한번 드리고 갈게요. 저와 만약에 VIP로 함께하고 싶다 하시는 분들에 대해서 저희는 이렇게 가격을 오픈해서 알려드립니다. 제가 런칭 이벤트로 조금은 짧게 여러분들에게 찾아뵙고 있네요. 지금 11월 8일까지 딱 이틀 남았습니다. 이벤트 종료 후에 서비스 기간은 모두 축소되며 바로 여러분들이 지금 이 보고 계시는 이 가격으로 이틀간 진행되고 있으니 남은 이틀 동안 여러분 관심 있으신 분들 한번 들어와 오셔서 경험해 보시고 요 금액으로 충분히 수익 챙기셔서 나가시면 되겠습니다. 자, 우선 두 달에 33만원, 네 달에 44만원이에요. 종료가 되고 난 후에는 한 달에 33만원, 두 달에 44만원입니다, 여러분. 그렇기 때문에 계속해서 가격 언급드리면서, 자, 여러분들이 지금 이 기간에 들어오셔서 똑같은 가격으로 올해, 내년까지 함께 하시면서 어떻게 주가 시장을 바라봐야 될지, 그리고 추가적으로 어떤 종목을 바라봐야 될지 계속해서 투자 포인트 찾아가시고 배워가셨으면 좋겠습니다. 제가 VIP 전용으로 추천주를 또 따로 드리고 있고 실시간으로 리딩도 드리고 전체적인 시황이나 시장 속보 또한 장중에 계속해서 업로드 드리니 여러분들이 이렇게 영상으로 찾아보셔도 되겠지만 어쨌든 누군가와 함께 한다면 조금 더 나은 점이 있겠죠. 자, 수시로 증권 교육도 진행하고 있으니 관심 있으신 분들은 아래 전화번호로 전화 연락 부탁드리겠습니다. 자, 금일 시장 저희는 살짝 추측을 했습니다. 3대 지수가 모두 상승 마감하였고 나스닥이 3일 만에 사상 최고치까지 올라와 버렸습니다. 눈 깜짝할 사이에 벌어진 일이고 비트코인 또한 15,000불을 넘겨버렸기 때문에 자, 증권시장에서의 피로도는 늘어났다라고 언급을 드리면서 또 우리나라 시간으로 8시 반경 트럼프가 백악관에서 기자회견을 한다고 하니 금일 시장 또한 급등락을 반복하는 종목들이 많겠고 여러분들이 대응하기에 조금 어려워질 수도 있겠다라고 말씀드리면서 제가 영상에서 계속 언급드리고 우려하는 코로나발 이슈도 슬금슬금 올라오고 있는 것 같습니다 라고 말씀드리면서 저희 회원님들 코로나 조심해달라 라고도 말씀드렸고 금요일이다 보니 조금은 보수적으로 접근해 보는 게 좋겠다라고도 말씀을 드립니다. 자, 여러분들 오늘 시장에서 혼자 대응하신 분들 대단히 어려울 것 같은 시장이기도 하지요.
금일 시장 코스피의 시가총액이 상위인 종목
찍었어?
지금 두 개째 찍고 있는 거예요.
아, 진짜? 나 하나밖에 못 찍었어.
저도 그래요. 아까 찍다가 13분 찍었는데 정지를 누른 거예요.
아, 그럼 나 아까도 5분 찍고 정지 눌렀어.
13분 찍었는데 추천주만 주면 되는데 추천주 찾다가 <laughs>
억울한데? 화이팅. 이따 만나.
자, 시장에 대해서 계속 언급드리면, 자, 코스피의 경우 코스피 상위 시가총액에 위치한 종목군들이 큰 낙폭을 이뤄주지 않았고 지지해 주었으면서 시가총액 큰 여러분들이 많이 알고 계시던 뭐 LG화학, 삼성전자, 그리고 뭐 카카오, 네이버, 뭐 삼성 SDI, 녹십자, 뭐 그러한 종목들 위주로 강하게 상승 이루어 주었고, 코스닥의 경우 신규 상장주, 그리고 비트코인 관련주, 그리고 아기상어 관련주, 친환경 관련주, 요런 식으로 그러한 섹터가 강하게 상승 이루어주면서 반대적으로 그러한 정책 관련주에서 트럼프 관련주는 또 크게 낙폭을 이뤄주는 모습 보여주고 있습니다. 자, 여러분들 그렇게 급등락을 반복하는 시장에서 여러분들 제가 어제 추천드렸어요. 넥스틴 같은 경우 제가 8만원 부근이 계속해서 중요하다고 말씀을 드렸는데 제가 요날서부터 언급을 드렸죠. 요날서부터 8만원 부근 언급드리면서 이 부분, 이 부분, 이 부분 다 수익을 챙기셨을 거다. 그렇지만 요날 영상에서 또 언급드렸습니다. 이제는 여러분들이 추가적으로 접근해야 될 만한 종목은 아니다 라고 언급드리면서 하방을 향해 갈 것 같다. 그러니 신규 진입은 자제해달라 라고도 언급드렸습니다. 최근 연이은 신규 상장주의 강세에 힘입어서 넥스틴이 다시 상승하는 추세로 변환을 했고, 그렇기 때문에 요 부분에서 또다시 상승 이뤄주는 모습 보여주고 있습니다. 제가 전일 영상에서 넥스틴 한번 언급드렸어요. 8만원 부근 중요하다라고 언급드리면서 사실 좀 요렇게 언급을 드렸던 것 같아요. 이렇게. 그렇기 때문에 여러분들이 혹시 수익 챙기신 분이 계시다면 수익 대단히 축하드린다 라고 말씀을 드리면서 요 부분, 솔직히 말해서 요 종목은 이것만 살펴봐 주시면 되겠습니다. 여러분, 여기 캔들이 그 임직원들이 기관 장내 매수를 한 캔들로서 요 부분에서를 또 상단에 위치해 있을 때 지지점으로 살펴봐 주시면 될 것 같아요. 자, 여러분들 바로 추천주 드릴게요. 자, 그리고 카카오게임즈 차트가 대단히 예쁘게 그려지고 있으면서 신규 상장주로서 카카오게임즈, 자, 월요일날 진입하신 분들은 월요일날 청산해 주시면 되겠고, 화요일 캔들을 살펴보고선 추세가 확실히 정해진다면 그때 다시 진입해 보셔도 늦지 않겠다라고 말씀을 드리면서 11월 10날 또다시 2개월 보험 예수 물량이 출연될 예정입니다. 여러분 정정하도록 하겠습니다. 2개월 물량은 없고 3개월 물량이 있으니, 자, 여러분 다음 주에는 어떠한 부분에 있어서 접근해도 무방하다라고 말씀을 드리면서, 자, 현재 구간 매물대 소화하는 구간으로서 참 신규로 진입해봐도 여러분들이 크게 부담 없는 자리이다 라고 말씀을 드릴게요. 여러분들 5만원 아래에서 하단에서 최대한 가까이 잡아가는 전략으로 다음 주에 한번 매매해 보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자, 그리고 여러분 새로운 추천주로 소마젠 한번 여러분 공략해 보도록 할까요? 소마젠이요, 14,000원 부근에서 잡아가시면 될 것 같습니다. 시장이 좋다 하면 여기 14,500원 부근서부터 분할로 접근해 주시면 될 것 같아요. 이렇게 영상 마치도록 하겠고, 다음 영상에서 또 다른 종목으로 또 다른 정보와 함께 찾아뵙도록 할 테니 그때까지 또 한번 기다려 주시면서 구독, 좋아요 눌러주시길 부탁드리겠습니다.